주식으로 인생 역전한 줄 알았죠. 그런데 병원 침대 위에서 모든 게 끝났습니다. 많은 이들이 퇴직 후 제2의 인생을 준비하며 돈에 대해 고민합니다. 평생을 일하며 살아왔고 이제는 좀 여유롭고 편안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퇴직금을 주식이나 부동산 등에 투자합니다. 나 자신과 가족을 위해 현명한 결정을 내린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 선택이 삶을 망치는 결정이 될 수 있다는 걸 미리 경고해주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에 올인했다가 건강과 인생, 인간관계까지 모두 잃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건강한 삶이라는 진짜 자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퇴직 이후 주식 투자에 빠졌던 어씨는 35년간 성실히 직장 생활을 하며 평범하지만 안정적인 삶을 살아왔습니다. 은퇴 후에는 하고 싶은 일도 많았지만 현실은 빠듯한 연금과 예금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지인이 이 종목만 사면 몇 배는 간다며 소개해준 주식에 손을 대게 됐고 퇴직금 대부분을 투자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수익이 났습니다. 단기간에 몇 천만 원의 수익을 내며 그는 확신했습니다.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이후 시장은 급변했고 연속된 하락으로 자산이 반토막 나기 시작했습니다. 손절하기에는 너무 많이 떨어졌고 버티자니 하루하루 고통이었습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건 그 불안과 스트레스가 몸까지 무너뜨렸다는 사실입니다. 투자 실패 후 어씨는 두통과 불면증, 고혈압 증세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출근하려던 아내가 쓰러져 있는 어씨를 발견합니다. 뇌졸중. 그는 결국 반신마비 상태가 되었고 병원비는 또 다른 경제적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투자도 잃고 건강도 잃고 가족의 신뢰도 무너졌습니다. 이 모든 게 불과 은퇴 후 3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비슷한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주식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던 B씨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미국 주식 장마감을 확인하고 국내 장이 열리기 전까지 분석을 하고 장이 끝나면 유튜브로 다음 전략을 공부하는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열정이라 여겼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는 아침부터 밤까지 의자에만 앉아 있었고 운동도 식사도 거르기 일쑤였습니다. 체중은 10kg 이상 늘었고 만성적인 위염과 허리디스크가 찾아왔습니다. 본인은 모니터 앞에서 나라를 살리는 줄 알았지만 정작 본인의 몸은 조금씩 병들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C씨는 퇴직 후 내가 직접 수익을 내야겠다며 전업 투자에 도전했습니다. 금융 공부도 했고 강의도 들으며 준비는 했다고 생각했지만 정작 감정의 기복은 피하지 못했습니다. 하루에 몇백만 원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보면서 그는 가족과의 대화가 줄어들었고 소소했던 취미 생활도 모두 끊어버렸습니다.
가족은 그에게 돈 말고 내 건강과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말했지만 그는 지금 안 하면 늦는다고 소리쳤습니다. 결국 그는 불규칙한 생활로 당뇨 초기 진단을 받고 정신적으로도 우울증 경계선에 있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은퇴 후 돈만 바라보다가 삶의 질을 놓치고 있습니다. 퇴직금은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앞으로의 삶을 건강하게 누릴 수 있는 체력과 정신력입니다. 우리가 일터에서 수십 년을 보내며 벌어온 돈은 결국 나와 가족의 삶을 지탱하기 위한 것이었지 다시 무너뜨리기 위한 도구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돈을 쓸 곳보다 살 곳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주식도 좋고 투자도 좋지만 일주일에 3번은 걸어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 수면, 운동이 수익률 100%짜리 종목보다 훨씬 더 큰 자산입니다. 둘째, 마음의 평화 없이는 돈이 들어와도 지킬 수 없습니다. 어씨처럼 뇌졸중까지 간 케이스는 극단적인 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수많은 투자자들이 고혈압, 수면장애, 우울증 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한 투자는 결국 건강을 갉아먹고 건강을 잃으면 돈을 지킬 여력도 없습니다. 셋째, 가족과 시간을 더 써야 합니다. 퇴직 후 가장 소중한 자산은 사람입니다. 배우자, 자녀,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내 마음을 다잡아주고 스트레스를 흡수해줍니다. 반면 혼자 투자에 몰두하는 생활은 감정적으로 고립되기 쉽고 위험을 객관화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빠지게 만듭니다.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건강 챙기려면 돈이 있어야죠. 맞습니다. 돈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돈을 쓸 수 없습니다. 병원에서 하루를 보내는 데 드는 돈은 우리가 퇴직 후 꿈꾸던 제주도 한 달 살기 비용을 훌쩍 넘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가장 오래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운동, 사회적 관계, 감정 안정입니다. 자산 규모보다 이 세 가지가 삶의 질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결국 인생의 후반전은 돈이 아니라 내 몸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퇴직 후의 경제적 불안으로 인해 무리한 투자나 불규칙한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잠시 멈춰서 내 삶의 방향을 점검해 보세요. 진짜 부자는 아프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루 세 끼를 제대로 먹고 밤에 깊이 잘 자고 아침에 무사히 일어날 수 있는 것. 그것이 은퇴 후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돈은 언제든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번 무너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은퇴 후 인생이 진짜 자유롭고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라며 오늘만큼은 내 건강을 위한 선택을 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앞 영상에서 퇴직 후 투자에만 몰두하다 건강과 삶을 잃은 사례를 통해 건강의 중요성을 이야기했다면 다음으로 은퇴 후 건강과 경제를 동시에 지키는 과학적인 생활 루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건강도 지키는 은퇴 루틴, 실제로 가능합니다. 우리는 흔히 건강을 챙기면 돈이 줄고 돈을 벌면 건강이 나빠진다는 이분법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과학과 데이터를 보면 이 두 가지는 적절한 루틴을 통해 동시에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이 명확히 드러납니다. 1. 생체 리듬을 지키는 생활은 투자 수익률을 높인다. 서울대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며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계 질환 발생 위험이 40% 낮고 정신적 안정감도 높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히 건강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의사결정 체력 decision minus making stamina라고 부르는데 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사람은 리스크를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는 오류를 더 자주 저지른다는 겁니다. 즉 매일 밤 늦게까지 차트를 들여다보며 스트레스를 받는 투자자는 제때 자고 걷고 먹는 투자자보다 훨씬 더 잘못된 판단을 할 확률이 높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결론, 잘 먹고 잘 자는 것이 오히려 더 돈 버는 일일 수 있습니다. 2. 일주일에 150분 걷기만 해도 뇌가 건강해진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주 150분의 중등도 운동의 걷기, 계단 오르기를 권장합니다. 이 정도 운동만으로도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우울증의 발병률을 절반 가까이 낮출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에게 중요한 건 뇌 건강입니다. 하버드대의 연구에 따르면 걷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전두엽과 해마의 신경 활성도를 높이고 치매 발병률을 30%에서 40%까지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운동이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고가의 운동기구도 헬스장 등록도 필요 없이 걷기 좋은 길 하나만 있으면 되는 일이죠. 3. 하루 한 끼 단백질 중심 식사, 근감소증 예방이 핵심. 중년 이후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신체 변화 중 하나는 근육 감소 근감소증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의 30% 이상이 근육량 부족을 겪고 있으며 이는 낙상, 골절, 당뇨병, 심지어 인지장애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가운 소식은 단백질 섭취만으로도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도쿄대 노화연구소는 하루 60g에서 80g의 단백질 섭취가 근육량 유지를 위한 최저 기준이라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아침 또는 점심 한 끼에 달걀 2개, 두부 반모, 닭가슴살 100지 수준의 단백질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소화 흡수율이 높고 포만감도 높기 때문에 불필요한 간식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4. 감정관리가 건강과 경제를 모두 지킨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은 60대 이상의 우울감이 경제적 불안, 고립감, 건강 악화와 직접 연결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퇴직 후에는 정체성과 역할 상실로 인해 나는 쓸모없어졌다는 생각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사회적 연결 유지입니다. 매주 한 번 이상 친구 또는 가족과 전화하기, 월 1회 이상 작은 모임이나 취미 모임에 참여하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투자, 건강, 노후 등 관심 분야 소통하기. 이렇게 대화와 공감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은 감정적 회복 탄력성을 높이고 정신 건강뿐 아니라 경제 판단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 임상심리학의 공통된 결론입니다. 실천 루틴 예시. 하루 24시간을 바꿔 삶 전체를 바꾸는 법. 시간대 실천 내용. 오전 67시 기상 가벼운 스트레칭 20분 걷기. 오전 8시 단백질 중심 아침 식사 계란 두부 잡곡. 오전 911시 투자 뉴스나 정보 공부단 1시간 이상 금지. 오후 12시 점심 과식 금지, 천천히 먹기. 오후 12시 짧은 낮잠 또는 산책. 오후 34시 유튜브나 온라인 정보 탐색단 감정 기복 생기면 종료. 오후 6시 가벼운 저녁 식사 가족과 대화. 오후 8시 TV나 콘텐츠 시청 명상이나 독서로 마무리. 오후 10시 취침. 건강과 돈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균형의 루틴을 설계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루틴을 더 쉽게 실천하기 위한 식단, 운동, 감정관리 실습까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충분히 건강할 수 있고 현명하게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내 몸이 이익이 되는 투자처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건강하고 자유롭고 기쁘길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